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에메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선보일 컨텐츠는 유퀴즈! 포퀴즈! <laughs> 포퀴즈입니다. 간단하게 룰은 특정 포켓몬 하나를 정하고 그 포켓몬에 대한 설명을 10개를 써놓을 거예요. 순서대로. 그 사이에 시청자 여러분들은 10개가 넘어가기 전에 그 포켓몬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가장 많이 맞추신 분께는 저의 애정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포켓몬은요. 안녕하세요. 저는 빨간색이에요. 정답 파이어 아닙니다. 파이어로 아닙니다. 대포문어 아닙니다. 불비달마 아닙니다. 그리고 저는 타오르는 불꽃이에요. 바오키 아닙니다. 달마코 아니에요. 테르나 아닙니다. 720 아닙니다. 레디바 아닙니다. 히드런 아닙니다. 이로치 샹델라 뭐야? <laughs> 이로치까지 바꿔서 왔어. 카디나르마 아니에요. 아쉽네요. 마그카르고 약간 좀 비슷한 계열이라고 할 수 있나? 약간 좀, 그런 좀 거시기한 녀석. 가디 아니고요. 마그마가 아니고요. 날생마 아니고요. 그리고 저는 쾌청을 배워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laughs> 네, 장난이고, 비바라기를 배워요. 라플레시아 아닙니다. 아, 좋은 시도였는데 라플레시아는 타오르는 불꽃이 아니지 않습니까? 아, 이걸로는 안 되는 것 같죠? 하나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화염구슬을 진짜 가끔 드려요. 엔티골 정답! 엔티골 정답입니다. 엔티골 정답이었습니다. 저는 초록색입니다. 이로치 서리더프 아니에요. 이로치로는 얘기 안합니다. 도롱충이 아닙니다. 토대북이 아닙니다. 이상해씨 아닙니다. 뭔가 풀타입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메로에사 아니에요. 풀타입이 많이 나오네. 도롱마담 아닙니다. 지가르데 아니에요. 규틀토크 아닙니다. 저는 풀타입은 아니에요. 풀타입이 너무 많아서 지워드리겠습니다. 빠르게. 풀타입이 너무 지나치게 많았어. 풀타입은 아닙니다. 로파파 아니에요. 전지충이 아닙니다. 아, 살짝 아쉬워. 전지충이 굉장히 좋은 시도였는데 꼴깍몬, 오, 좋은 시도. 매우 좋은 시도. 아닙니다. 하지만 아닙니다. 캘리몬 아닙니다. 오, 약간 뭔가 슬슬 근접을 하고 있는 것 같아. 근접을 하고 있는 것 같아. 이쯤에서 하나 투척을 해야겠죠. 또 저는 미진화체입니다. 진화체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미진화체다. 얘가 진화를 할 수 있는지 아닌지는 몰라. 하지만 진화를 하지 않았습니다. 둔타 아닙니다. 캐터피 아닙니다. 캐터피 좋은 시도였는데 캐터피 아닙니다. 아쉽습니다. 아닙니다. 단대기 아니에요. 네 번째는 그렇다고 올 그린은 또 아닙니다. 온몸이 초록색인 건 아니에요. 아, 분이벌레 아닙니다. 분이벌레는 검은색이잖아요. 느낌이 안 오나? 드루쿤 아닙니다. 아, 벌레 타입도 아닙니다. 윤이라, 아, 윤이란 아닙니다. 란쿨루스 아니에요. 신보로 아닙니다. 무쇠 가시 아닙니다. 딱충이도 아닙니다. 비브라바, 아, 비브라바 좋은 시도였는데 비브라바 아닙니다. 네이티 아니에요. 네이티 아닙니다. 저는 삼색 엄니를 배워요. 비리디온 아닙니다. 썬더라이 정답입니다. 썬더라이 정답이에요.
저는 파란색입니다. 개굴닌자 아닙니다. 대짱이 아닙니다. 개굴반장 아니에요. 어서러시 아니에요. 물짱이 아니에요. 잠만보 아니에요. 메가대장이 아니에요. 근데 이로치는 핑크예요. 고래왕 아닙니다. 1호 아닙니다. 저는 미진화체로 더 많이 쓰여요. 네, 저는 미진화체로 더 많이 쓰여요. 샤미드 아니고 신용 아닙니다. 그래서 미진화체입니다. 저는 날아댕겨요. 아니, 모두가 알 수 있는 포켓몬인데? 모두가 알 수 있는 포켓몬. 4번이 저게, 저는 실전이라고 얘기를 한 적 없어요, 여러분. 저는 저 실전 배틀 기준이라고 얘기한 적 없습니다. 실전성은 없습니다. 없어요. 미진화체로 뭘 더 쓰여? 이거 아는 순간 납득해. 이거는 아는 사람은 납득하는 말이야. 아는 사람은. 말일! 아닙니다. 야돈! 야돈! 아닙니다. 떠오를 만한 기술, 타입 힌트가 될 만한 기술 하나 드리자면 아쿠아링을 배웁니다. 데기라스, 꼬지보리 정답! 꼬지보리 정답입니다. 꼬지보리였습니다. 아니, 솔직히 꼬지보리면 저기 4번 납득되지 않습니까? 저는 보라색이에요. 아보카 아닙니다. 메테노 아닙니다. 아보 아닙니다. 또가스 아닙니다. 노도가스 아닙니다. 니드킹 아닙니다. 콘팡 아닙니다. 저는 빨리 진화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 레벨에도 빨리 진화할 수 있어요. 저는 3단 진화예요. 몸통은 보라색인데 초록색도 있어요. 저는 애니에서 나름 사랑받았죠. 애니에서 좀 어느 정도 사랑을 받은 포켓몬입니다. 근데 사람들이 게임에선 싫어해요. 은근. 뷰순이! <laughs> 또르박쥐 아닙니다. 미끄래곤 아닙니다. 사실 방금 답이 나왔어요. <laughs> 사실 방금 답이 나왔어요. 예. 사실 방금 답이 나왔어요. 미끄래곤 아니에요. 독케일 정답. 예, 독케일 정답입니다. <laughs> 뷰순이 너무 애매했어. 뷰순이 너무 애매했어. 트레이너 에스퍼 타입을 사용함. 카틀레아 이런 거 아니야? 카르네? 카르네가 에스퍼를 써? 아, 가디안이 에스퍼지. 풍앤란. 오, 저거 참신하다. 오. 박사와 관련 있음. 풍란? 잠깐만, 풍란도 만박쥐 쓰잖아. 풍란도 에스퍼 타입 유저인데? 벨인 거 아니야? 벨도 그 몽양란 쓰니까. <laughs> 두 명이 같이 다님? 진심 풍앤란 아니야? <laughs> 근데 박사랑 관련이 없지 걔네는. 4세대에서도 나옴. 2인 1조라는 게 조금 모르겠는데? 6세대 출신 사나? 그 범생이 이름 뭐냐? 걔 이름이 뭐지? 트로바인가? 트로바? <laughs> 알죠? 이걸 이러면은 둘 중 하나니까.
이젠 맞춰야지. 님들 이젠 맞춰야죠. 어? 이름을 몰라 설마? <laughs> 설마? 그렇지. 나와야지. 아, 2인 1조가 무슨 말인가 했네. 그 진화 덱시오라고 그 6세대에서 어디 갈 때마다 새로운 장소 갈 때마다 뭔 뭐야지 하면서 도감 업그레이드 해주고 썬문에서도 나와가지고 휴양하러 와가지고 막 메가진화 주고 이런 애들 있잖아요. 아, 좋은 문제였습니다. 아, 이거 좋은 문제였다. 헝크로 화라르바 정답. 아니, 뭐야, 축하라고. 리그레 정답? 뭐야? 어떻게 맞췄어? 어떻게 맞췄어? 뭐야? 머리에 Y자가 있다고? 리그레가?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뭐야? <laughs> 이렇게 해서 오늘 컨텐츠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문제 맞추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유바유바 다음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유바 유바. 그러니까 성형이잖아 저거는. <laughs> 뭐야 이건. 이건 뭔 장면이야? 어? 무슨 애들 다 표정이 하나같이 표정이 에? 에? <laughs> 에? 이 방송은 이제 공룡이 지배한다?
야.
야.